자, 이렇게 어디 쿠션 같은 데다가 해가지고 부숴주면 좋습니다. 손은 찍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좀 더 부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힘들게 일한 당신께 치유의 한 잔을 선물하는 선비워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누구나 한 번쯤 마셔봤지만 제대로 만들기는 어려운 모히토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모히토는 다이키리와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럼과 라임주스, 당이 들어간다는 점에서 재료도 같고 심지어 이 재료들이 비슷한 비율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모히토가 다이키리와 명확히 구분되는 차이점이 무엇이냐 하면, 모히토는 crushed ice, 즉 잘게 부순 얼음을 가득 채운 잔에 서빙된다는 점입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은 잘게 부순 얼음을 칵테일 음료의 양보다 더 많은 양으로 잔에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 완성된 칵테일 잔 안에서 얼음이 이리저리 움직이지 않습니다. 음료 안에서 얼음이 이리저리 움직이면 희석이 빠르게 진행되어 칵테일이 순식간에 밍밍한 물 덩어리로 바뀌게 됩니다. 맛있는 모히토 만드는 필수 팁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음료와 충분한 얼음을 넣을 수 있는 넉넉한 용량의 잔을 사용하십시오. 대략 480ml 이상의 용량을 가진 콜린스 잔이나 double old fashioned 잔을 추천드립니다. 둘째, 칵테일을 만들기 전에 잔을 냉동실에 얼립니다. 그래야 얼음이 쉽게 녹지 않습니다. 셋째, 휘핑이라는 기법을 사용합니다. 쉐이커에 재료를 넣은 다음 crushed ice 몇 개만 넣고 강하고 빠르게 shaking하는 기법을 말합니다. 보통의 shaking 기법처럼 얼음을 많이 넣지 않기 때문에 음료를 충분히 차갑게 하거나 희석시키지는 않으면서 완전히 섞어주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넷째, 음료를 잔에 넣은 다음 잘게 부순 얼음을 잔에 5분의 4 정도 채우고 몇 초간 stir하거나 squeeze를 한 후 다시 잔 꼭대기 위로 솟아오를 만큼 얼음을 채워줍니다. 이렇게 하면 잔바닥 끝까지 얼음이 가득 채워지고 음료가 잔 전체적으로 고르게 분배되기 때문에 첫 모금부터 끝모금까지 항상 맛있는 모히토를 즐길 수 있게 됩니다. 먼저 준비하실 것은 민트잎, 여기 신선한 민트잎 준비되어 있죠. 여기서 10장을 준비해야 됩니다. 10장. 자, 여기서 봅시다. 신선한 거, 신선하고 크고 신선한 것들 10장을 이렇게 하나하나 떼가지고 하고, 줄기는 최대한 제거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줄기에서 최대한 이렇게 떼가지고 10장 준비합니다. 민트 향이 솔솔 풍겨옵니다.
자, 5장.
이거 우리나라에서 재배되나?
아, 되죠. 진짜. 텃밭에 가면 엄청 많습니다.
7장, 8장, 9장.
10장 맞죠? 자, 1, 2, 3, 4, 5, 6, 7, 8, 9, 10. 아, 또 준비해야 되는 게 뭐냐면 가니쉬로 사용할 작은 민트 다발도 필요합니다. 나중에 모히토를 다 만들고 난 뒤에 위에 이렇게 꽂아야 되기 때문에 줄기도 적당히 있어야 되겠죠. 한번 봅시다. 딱 좋습니다. 이렇게 나중에 위에 가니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심플 시럽과 함께 각설탕도 한 개 필요합니다. 자, 화이트럼과 라임 주스, 그리고 가장 중요한 crushed ice 준비가 이제 필요한데요. 일단은 저 아이스 만들기 전에 쉐이커에다가 재료를 먼저 넣어 보겠습니다. 쉐이커 이제 민트 10장 다 넣어 주시고요. 민트 10장 넣어줍니다. 자, 심플 시럽을 4분의 3온스 넣겠습니다. 4분의 3온스. 쉐이커에다가 민트 잎만 넣어가지고 muddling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심플 시럽하고 각설탕 같은 당 종류를 같이 넣어서 muddling을 하면은 더 민트에 있는 성분들이 더 잘 빠져나옵니다. 자, 이렇게 넣고 muddling 합니다. 자, muddling을 하실 때는 마늘 찍듯이 막 무자비하게 막 이렇게 찍는 분들 계신데, 그렇게 하면 쓴맛이 많이 날 수 있습니다. muddler로 이렇게 부드럽게 누르고 손에 힘을 가하지 않고 살살 좌우로 돌려주는 정도만 해도 충분히 민트에 있는 성분들이 잘 빠져나오고 민트 잎이 많이 상하지 않기 때문에 쓴맛도 나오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각설탕이 잘게 부서져 가지고 흔적이 없어질 정도로만 muddling을 하면은 충분합니다. 자, 됐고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화이트럼 2온스 넣고 라임 주스를 1온스 넣어 놓습니다. 이제 crushed ice를 만들 차례인데요. Crushed ice는 이제 얼음 만들어주는 기계가 있으면 가장 편하지만 작은 바에서나 home bartending에서는 보통 이렇게 캔버스 천으로 만들어진 루이스 백을 사용합니다. 얼음을 뭐 충분히 보통은 이거 만드실 때 한 3cm 크기 6개 정도 넣어주시면 양이 충분한데, 일단 뭐 좀 많이 넣어 보겠습니다. 오늘 얼음 좀 깨고 싶은 날이니까.
자, 이거를 이제 루이스백이랑 같이 이렇게 파는 나무 망치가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두드려서 부숴주는데, 그리고 너무 잘게 부수면은 이제 사용하기 곤란하기 때문에 한 1cm 크기로 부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런 루이스백이 없으면은 면으로 된 그 주방용 타올, 키친타올 같은 거 사용하셔도 되는데, 이 부수다가 막 찢어지거나 하면 이제 망하겠죠. 그래서 이제 면으로 된 거 사용하시고, 제일 포인트가 그겁니다. 물기를 흡수하는 거. 그래서 뭐 비닐봉지에다가 넣고 부순다 이러면 온통 물이라서 절대 잘 안 만들어집니다. 자, 이걸 좀 부수고 오겠습니다. 소리가 많이 나기 때문에 여기서 자, 이렇게 어디 쿠션 같은 데다가 해가지고 부숴주면 좋습니다. 손은 찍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아, 저게 되네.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좀 더 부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일부러 보여드린 겁니다. <laughs> 자, 됐습니다. 이제. 자, 얼음 잘 부숴졌고요. 자, 아까 전에 준비해놨던 쉐이커 다시 준비하시고, 여기다가 crushed ice를 한 대여섯 개 정도, 뭐 한 이 정도 넣어주신다 생각하면 됩니다. 이 정도를 넣은 뒤에 쉐이커를 결합하고 shaking을 합니다. 아주 강하고 빠르게 shaking을 합니다. 아주 강하고 빠르게 shaking을 하다 보면은 이 넣어준 얼음이 이렇게 완전히 녹아가지고 더 이상 얼음 소리가 안 나죠? 이 얼음이 느껴지지 않게 됩니다. 그때까지만 shaking을 해주면 됩니다. 자, 아까 전에 칠링 해두었던 콜린스 잔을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strainer에 거르지 않고 그대로 콜린스 잔에 넣어줍니다. 이렇게요. 샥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자, 잘게 부숴 놨던 이 crushed ice를 잔에 5분의 4 높이까지 이렇게 채웁니다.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드는 바가 있으면은 단골로 삼으셔도 됩니다.
원래 저렇게 안 만드는 것 같은데.
이렇게 거의 안 만들죠. 이렇게 만들면은 수지가 잘 맞지 않기 때문에 이제 바 스푼으로 stir를 하거나 swizzle이라는 것을 하는데요. 오리지널 swizzle stick은 마르티니크 같은 카리브해 섬에 자라는 나뭇가지로 만듭니다. 그 참고 자료 한번 나중에 주시고요. 그 구하기도 힘들고 직구하면 엄청 비싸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삼지창 모양의 바 스푼 뒷부분을 이용합니다.
이렇게 삼지창 부분을 잔에 깊이 넣고, 잔에 깊이 넣고 두 손으로 불 지피듯이 <laughs> 이렇게 아래 위로 빠르게 돌려주는 기법을 swizzle이라고 합니다. 예. 그냥 길다란 젓가락 여러 개 넣고 막 휘저어주셔도 됩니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어디 바에 갔는데 이렇게 하고 있다. 그러면 단골로 삼으셔도 됩니다. 이제 잔 가장자리 위까지 올라오도록 crushed ice를 이제 더 넣어줍니다. 가득 넣어줍니다. 팍팍 넣어줍니다. 예.
손이 엄청 가네, 그리고 이거.
예, 손도 많이 가고 어려운 음료인데 이렇게 가장자리 위로 올라오도록 crushed ice를 더 넣어주고 아까 준비해놨던 가니쉬용 민트 다발을 이렇게 중앙에다가 예쁘게 꽂아줍시다.
아,
자, 예쁘게 꽂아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장자리 쪽으로 빨대를 두 개 꽂아주면은
오.
모히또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 빨대를 두 개 꽂는 거는 자기야 너 하나 나 하나 이렇게 두 명이서 나눠 마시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로 마시다가 혹시 얼음이나 민트 때문에 막히면은 다른 빨대를 사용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이렇게 모히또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든 모히토는 몰디브에서 마시는 것보다 더 맛있습니다. 여러가지 재료 그냥 잔에 넣고 얼음 넣고 몇 번 휘저어서 만드는 모히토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모히토 가서 몰디브 한 잔 하기 어려운 분들 이제 완벽한 모히토 한 잔 집에서 만들어 마시면서 지금 있는 이곳을 몰디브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칵테일 가니쉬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정통 오리지널 칵테일로 찾아뵙겠습니다.